형기 관점 핵심혈 찾는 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니다. 저는 현장을 40년 이상 경험하면서 형기 위주의 국토를 가진 나라구나를 알게 되었기 때문에 형기 관점을 주장합니다. 다른 분들은 다른 관점으로 적용하셔도 좋겠어요. 오로지 김진태라는 경험자의 주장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설명 중에는 그렇기 때문에 현장이 중심되는 실전 풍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풍수는 형기도 있고 이기도 있고 현공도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주장하는 것은 대한민국 국토 조건에서 이기로 핵심혈을 선정할 수 없고 현공으로 핵심혈을 입지를 선정할 수 없다. 기본 단계에서 좋고 나쁨을 판단하는 건 모르겠는데 우선 오늘 살펴볼 부분은 핵심혈을 찾는 법이잖아요. 찾는 단계에서는 제 주장이 다른 주장일지 모르겠어요. 이기로는 찾을 수 없고 현공으로도 찾을 수 없다. 이미 선정된 가운데 좋으냐 나쁘냐를 이기로 관찰할 수 있고 현공으로 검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은 핵심을 찾는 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니다. 제 설명이 난해하게 오래 하고 있다고 하여 오늘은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합니다. 저는 그런 주장을 하면서 설명드릴 거예요. 제 주장이 오로지 김진태의 주장이기 때문에 다른 주장들을 하셔도 됩니다. 제가 말하는 것이 오로지 저의 경험 가운데 국토 조건을 살폈고 그 가운데 묘지도 만들고 집도 건설하고 이때 입지 선정에도 참여하고 공사에도 참여하고 관리에도 참여했었기 때문에 현장 관점으로 살펴볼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모두의 기준인 용혈, 사수, 향, 재를 기준으로 할 겁니다. 여기서 저는 다른 분들과 다르게 재를 기준에 포함시켰어요. 재는 향과 한 몸입니다. 향이 있어야 재가 성립되는 거예요. 물도 기준이 될 수 있고 사도 기준이 될 수 있고 혈도 기준이 될 수 있고 용은 당연한 것이고요. 저는 여기서 다른 분들과 생각이 좀 다른 것은 이런 기준들에서 용, 혈, 사, 수, 향, 재 이 순서가 조금은 문제가 있다고 봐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 순서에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핵심 혈을 찾는 과정이라면 이 순서대로 하는 것보다 현장 상황에 따라 용, 수, 사, 혈, 향 이렇게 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또한 방법으로는 용, 수, 사, 향, 혈, 재 이렇게 정하는 것도 현장 조건에 적절할 수 있다. 이런 주장을 하면서 우리나라에서 풍수를 논할 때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죠. 우선 국토 조건을 이해 못하면서 이기를 이야기하면 우리나라 상황과 맞지 않는다. 또 어떤 역할을 할 때 입지를 선정할 때냐 혈자리를 찾을 때냐 이런 조건 생각하지 않으면서 현공을 동원하는 것 또한 맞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그런 측면까지를 말씀드리면서 저는 국토 조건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어요. 왜 40년 가까이 우리나라 전국의 국토를 다니면서 제가 입지를 선정했고 공사했고 관리했기 때문에요. 국토 조건이 중요하고 이 중요함을 이해하기 위해서 주변의 중국 국토 아니면 베트남 국토, 일본 국토를 살펴보니 여러 가지 문화와 국토 조건에서 우리와 다르구나. 중국에서는 이기가 필요하구나. 현공 또한 필요하구나. 뭐 이런 부분을 알았어요. 우리나라는 형기 외에 다른 이기나 현공이 그다지 필요하지는 않구나를 이해했기 때문에 그런 주장을 해보고요. 우선 국토 조건이 이해가 되었다면 현장 조건이죠. 그 현장이 어떤 산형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느냐 해서 그 부분을 현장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현장이 결정된다면 어떤 용도냐, 가정집이냐, 아니면 도시냐, 궁궐이냐, 대통령의 집무실이냐, 아니 장차관의 행정기관이냐, 이런 용도 조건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기준으로 몇 가지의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사진 하나 찍고 갈게요. 충분히 이해된 가운데 다음 자료를 보도록 할게요. 제가 주장한 형기 관점, 국토조건, 현장조건, 용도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스로 가볼게요. 우선 경복궁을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 경복궁을 왜 보느냐? 음택이나 양택이나 적용할 때의 그 문서 현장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문서로 적용합니다. 기준을 잡을 때 경복궁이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설명하기에 적절하다 싶어 우선 경복궁으로 가보도록 합니다.
예, 경복궁이 보이시죠? 이때 우선 용을 봐야 되겠죠. 용이 이 입지에 무언가 건설 적용하기에 적당한 입지인지는 용을 봐야 되겠죠. 우선 이미 검증이 모두 다 끝난 경복궁의 현재 위치를 풍수적으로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것은 저는 대체적으로 무례한 잣대다, 무례하다고 보아서 저는 그 부분은 일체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해도 이미 검증이 다 끝났어요. 오늘날까지 경복궁은 대한민국의 최고 존엄한 터고 그렇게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어요. 이미 1000년 이상 그렇게 경복궁이 사랑받고 그렇게 길터로서 명당지로서 내려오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보고 그런 점 선배님들께서 이미 검증 다 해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것은 적당하지 않아요. 다른 관점으로 관찰하는 것은 좋은데 그 터를 풍수의 뭐 이기잣대나 아니면 형공잣대 뭐 아니면 형기잣대 이런 부분으로 경복궁을 탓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다고 저는 판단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아니고요. 우선 용혈사수에서 물을 봐야지 됩니다. 물. 저는 그 주장을 하는 게요. 예를 들어서 대통령의 입지를 본다고 가정한다면 일반 가정보다 좀 더 세심하게 관찰해야지 되고 국토 전체 중에서 찾아야지 되는 거예요. 일반 동네 아저씨 같으면 그 동네 가운데 좋은 입지를 선정해야겠지만 대통령이라면 전체 국토 중에서 어느 곳이 최고 좋은 입지를 선택할 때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느냐에서 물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물을 봐야지 된다고. 이렇게 물이 관찰되었다면 여기서 1번 물과 2번 물이 길터를 향해서 조응하고 있죠. 다른 부분에서는 그런 물의 흐름이 보여지지 않아요. 물의 흐름이 그렇게 보여지지 않습니다. 오로지 이 두 권역에서 그런 흐름들이 형기적으로 물이 흐르면서 물길이 형성되면서 이 길터의 기운을 가두는데 조응하면서 가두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리는 1번 위치, 2번 위치밖에 없다. 여기에서는 이 부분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1번 위치는 산과 함께 일직선이 되고 2번 위치는 산이 없기 때문에 2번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1번 위치가 길터다. 이런 부분 설명드리면서 또 다음 현장으로 가볼게요. 우리나라 최고 유명한 사찰이죠. 최고 유명한 사찰로 왔어요. 좀 전에 경복궁을 보셨죠. 경복궁에서 최고 중요하게 관찰할 것이 어느 부분이냐에서 물을 보라는 거예요. 물이 이미 결정하고 있다. 경복궁 터를. 이번에는 통도사예요. 경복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양단 통도사의 물의 흐름도 살펴보기로 합니다. 제가 정확하게 그리지는 못했어요. 물의 흐름이 이렇습니다. 한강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곳의 물의 흐름도 한강과 같은 기준으로 본다면 이곳이 핵심이라고 형기적으로 이미 이 터전, 이 땅에서는 설계가 끝난 상태예요. 이미 이 땅은 이곳을 S로 입지를 선정하고 혈처를 찾아보세요 라고 이미 형기 관점에서 이렇게 정해두었어요. 입지를 선정할 때. 그래서인지 몰라도 이 라인에 경복궁처럼 아니면 청와대처럼 보궁이 건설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이 대한민국 국토 내에서 대체적으로 조건의 기본이고 근본된다. 이 점 통도사를 통해 살펴보았어요. 세종시로 가볼게요. 세종시는 국민의 세금을 통해 한참 진행 중이죠. 그래서 세종시에 저도 관심이 많고 저도 일정 부분 세종시에 참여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세종시로 가보자고요. 세종시에 왔어요.
제가 주장하는 그 부분, 형기 관점에서 물의 흐름을 살펴보자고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마우스 컨트롤이 썩 좋지 못하기 때문에 그 점 양해하면서 제가 조금 정확하게 표시 못하더라도 현재 형기 관점 물의 흐름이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면서 보셔요. 우선 전화 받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업무 전화 받았어요. 계속 이어갑니다. 세종시 물의 흐름이에요. 세종시 기준. 저는 현장 실무자이기 때문에 무슨 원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경험한 부분을 근해서 설명드리기 때문에 제 말이 좀 두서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 점 이해해 주시면서 보셔요. 세종시에 이게 표시를 해볼게요. 여기가 세종시예요. 세종시 기준으로 이게 표시를 해볼게요. 여기가 N이고 여기가 S예요. 세종시 기준으로 본다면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그 잣대를 본다면 물이 없어요. 여기서 물에서 도움될 부분은 없어요. 딱 한 군데 있는데 이곳은 여기라고 할 수 있죠. 요 지점이 물이라는 순수한 관점으로 볼 때 이곳이 기준 되어야 되는 거죠. 이곳이겠죠. 이곳을 빨간색으로 바꿔보면 이곳이겠죠. 이곳이 기준 되겠죠. 그럼 현재의 세종시는 어디냐? 여기에요, 여기. 여기인데 그러면 대통령 집무실은 어디에다 준비하고 있느냐? 어디라고 일단 정해져 있느냐면 여기쯤일 거예요. 여기쯤. 국회 분원도 그렇고요. 총리의 사무실도 그렇고요. 대통령의 집무실도 뭐 이쯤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아요. 그러면 이곳에 현재 살펴본 글을 바탕으로 형기 관점으로 물의 흐름을 볼 때 이곳에 그러면 대통령 입지나 총리 입지나 국회의 입지 조건으로 적당한 자리가 있느냐? 없어요. 그 관점으로 보면 어디에 있느냐 그러면 여기에 있어요. 여기.
이처럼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입지를 선정함에 있어 물을 관찰했다. 이때의 물은 동네 아저씨의 집터나 묘터를 결정할 때와 다른 기준으로 살펴 현재 한강의 감홍수의 좌우 라인에 경복궁도 건설하고 청와대도 건설했다. 그 기준으로 본다면 현재 세종시의 집무실이고 국회의 본원이라는 그 지점에서의 물과 상생 조건은 좋은 입지라고 할 수 없겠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형기 관점 혈처 찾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